프로님, 아유, 얼마 만에 라운딩이에요, 근데?
야. 저 한 삼 년 만에 라운딩 하는 것 같은데요.
자, 일 번을 어떻게 치실 거예요, 케니 프로님?
일 번 홀은 홀이 우측으로 하니까 저기 저, 전봇대 같은데 첫 번째 거 보고 그냥 페이드 칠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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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 샷. 팔십오 미터, 팔십오 미터.
라이 어때요?
라이 괜찮아요. 라이 조금 괜찮아요. 팔십오 미터의 뒷바람. 팔십 칠게요. 팔십. 샷.
오우, 쉣.
오케이. Go.
아, 라이 거꾸로 읽었다.
오케이. 슬라이스 라이고 한, 한 컵 반, 두 컵 이쪽으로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. 약간 내리막에. 너무 많이 봤어. 아.
아.
오케이. 파, 스파.
감사합니다.
왼쪽 보고 페이드 치겠습니다. 오케이. 드로우 칠게요.
근데 그 내리막 라이에서 보통 이렇게 발보다 내리막이면
네. 네네.
슬라이스 나니까 왼쪽 보고 치는데 프로님은 오히려 오른쪽 보고 드로우 치네?
네. 네, 우선은 그 <clears throat> 페이드 쳐도 되는데 제 구질이 들어오고 또 우측에 룸이 있으니까 살짝 우측 보고 거기다 드로우 나면 좋고 드로우 안 나면 똑바로 가고, 그래서 물에 빠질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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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꼭 이거 경사를 맞춰서 컷을 치는 게 아니네.
네. 네, 제가 편안한 걸 좀 치려고.
와. 여기서 특별히 드로우 칠 때 신경 쓰는 거 있어요? 그냥 평지 드로우 치는 거랑 똑같아요?
네, 살짝 우측 보고 더 우측 보고 헤드 좀 더 쓸어 치려고 하죠.
좀 드로우 치는 거.
네, 확실하게. 너무 steep하면은 또 안 나니까.
음.
자, 오케이.
알았어요?
오케이. 훅 lie에 프로니까 봤을 때 좀 lie가 생각보다 많이 먹어가지고 좀 더 많이 보, 볼 거예요. 좀 더 우측 볼 건데, 어, 안 먹었어.
아깝다. 나이스 파.
본대로 쳐가지고, 아, 속았어.
퍼터할 때 자꾸 선수들도 그렇고 아마추어 분들도 이게 시작할 때 잘 안 떨어질 때가 있잖아.
네. 네네. 네.
무슨 생각을 해야 돼?
근데 중요한 거는
아,
내가 에임한데, 내가 에임한데에서 그 lie를 잘, lie를 잘 보고 스피드랑 원하는 곳에 치는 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들어가고 안 들어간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오케이.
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출발시키는 게 중요하다.
네. 네.
프로님 진짜 퍼터 잘 될 때는 언제였어요?
그때?
어?
그때 한
몇 년도?
이천구 년도, 십 년도 그때쯤 정말 이만한 걸 거의 한 번도 안 뺐으니까.
음,
숏바따를. 근데 한 쓰리, 쓰리 피트만 정말 그것만 안 빼도
음, 그렇지.
파 확률이 높아지고.
음. 근데 시- 대부분 잘못 알고 있는 게 선수들이 막 긴 것도 다 집어넣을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고 쓰리 피트 안에 성공률이 높은 선수들이 퍼터를 잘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죠?
맞아요.
와우, 진짜.
샷. 아! 그만! 두 번째 샷 몇 미터 남았어요? 한 이백사십? 삼십 미터 정도?
이게 발보다 오르막일 때 프로 어떻게 쳐?
이거는 그냥 나이대로 치죠. 우측이니까 우측 보고 드로우 나오면 좋고 아니면 말고. 공간이 우측이 많으니까.
프로님한테 이 웨지샷을 배우러 오는 선수들이 되게 많잖아요.
네네.
딱 그 낮은 탄도 한 오십 미터 돼 보여요?
오십 미터 되는 것 같아요. 오십 미터 되고, 근데 랜딩은 한 삼십오?
오십 미터.
삼십오 정도? 훅, lie가 훅이니까 낮게 칠지 좀 높게 칠지.
음.
지금 언덕이 지금 두 개 하나 있고 또 밑에 있고 하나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 지금 결정을 해야 되는데 낮게 우측에서 그냥 쳐가지고 스핀 없이 칠 건지 아니면은 살짝 미디움으로 쳐서 언덕 전에 떨어져서 스핀 먹이던지.
음, 음, 음.
근데 너무 낮게 치면은 이런 게 많아가지고 좀 예측이 안 될 것 같아서 좀 높게 쳐서 그린 전에 떨어뜨릴게요.
이렇게
진짜 멋있다.
좋을 것 같아요. 갑니다. 벙커 언덕이 좀 높죠. 샷 붙었다. 오, 들어왔다. Nice.
잘 쳤죠?
잘 쳤다. 왼쪽 안쪽 보고
Nice 버디.
갑니다. 어디 왼쪽 끝 보고 치겠습니다.
네.
Go! Go! 자, 핀에 가는데
와우.
갑니다.
Wow, good shot.
어, 샷. 오히려 짧게 왼쪽 쳐야 되는데, 근데 이제 저는 핀으로, 저는 거리 맞추려고 오른쪽 보고 드로우 칠 거예요.
어.
그, 그 대신 캐리 거리가 확보해야지. 왼쪽으로 치면 길면은 어려우니까 오히려 우측 벙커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.
아. Wow, perfect. 아, 안 돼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샷, nice. 오케이, nice 파. 잘했어.
아, nice 버디.
나, 야,
아니, 얼마 만에 라운딩이에요, 근데?
저 한 삼 년 만에 라운딩 하는 것 같은데요.
삼 년 만에 라운딩 하는데 선수할 때보다 더, 더 잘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그래?
그리고 또 내일은 또 안 맞으니까. 골프가 그렇죠 뭐. 오늘 잘 되고 내일 안 되고.
아, 근데 프로님 치는 것만 봐도 도움이 많이 돼요.
예. 아, 진짜요?
어, 진짜로. 아, 끝내준다.
자, 오, oh my God.
우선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, 여기서 떨어뜨려서 굴리던지 아니면은 좀 뛰어, 뛰어쳐서 그린 주위에 떨어뜨려 가지고 스핀 먹이던지. 두 번째 할게요. 이런 거는 채 열고 그립 오른쪽 위크로 하고 스윙은 좀 천천히.
와, 나이스.
이렇게. 자,
오, 나이스.
옆바람이 앞바람이니까 사실 그냥 베이비 드로우 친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오케이.
그러면 바람하고 좀 같이 돼서 똑바로 가니까.
음, 음, 음. 상쇄돼서.
네, 왼쪽 보고 페이드 치기 좀 그래가지고.
와, 이게 이제 한국, 한국에서 골프 친 사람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모든 샷을 다 구질로 치고.
그쵸?
나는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쳤던 것 같아.
음, 구질하고 탄도. 그러면 탄도로 조절하면 스핀 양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. 특히 앞핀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풀스윙? 컨트롤 치지 말고. 샷! 붙었다.
와, 와,
감사합니다. 버디 펫. 오케이, nice 버디. Nice.
어, 끝.
볼, 샷. So nice.
오, 세컨 샷 드라이버.
테럼의 최고예요.
와, 와,
샷. 샷. Nice.
나이스 버디.
감사합니다.
와, <laughs> 선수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오케이, nice.
자, 마지막 홀 four under.
네.
와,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해요? 더 줄이려고 해요? 방어적으로 해요? 플레이가 좀 잘 돼.
네.
지금 오늘 잘 되잖아요. 오랜만에 치는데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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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럴 때 어떻게 해?
그러면은 공격적으로 좀 가야죠.
더 계속 공격적으로?
네, 그래도.
방어적으로 안 가고.
네, 지금 그래도 골이 잘 가니까, 원하는 대로 가니까. 마콜이니까 또 버디 하게 할게요. 여기는 왼쪽 물이니까 살짝 우측 보고 들어오 칠게요.
네. 잘 가는데 왜? 와우.
오케이, 살았어. 괜찮아요. 샷. 핀 보고 들어 칠게요.
네.
셋, 셋, 갓! 스윙. 오케이, 왼쪽 끝.
Yes. 오, 한 번 더.
Yes.
와우.
감사합니다. 삼 년 만에 라운드 했는데 오랜만에 좀 재밌게 친 것 같아요, 프로님이랑.
네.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
네.
그러니까 프로님이랑 치면서 오늘 좀 그동안에 연습장에서 막 이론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플레잉 할 때 숏 게임도 그렇고 아이언 샷도 그렇고 shaping shot 하는 것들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.
네, 네, 네.
앞으로도 제 채널에 많이 나와서 보여주실 거죠?
네, 노력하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올해는 아마추어 필드 레슨도 좀 하시고 그러실 거죠?
어, 네, 기회가 된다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
오, 그러니까 필드 레슨이나 숏 게임 레슨 필요하신 분들은 그 인스타 케니킴 여기 보시고 한번 디엠 주시면은 케니 프로님한테 그 진짜 미국에서 골프 어렸을 때부터 배운 그 현지에서 배운 그 필드 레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좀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